차에 기름 넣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차에다가 Alt 좌클릭.
아, 이거 죄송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차에 기름을 넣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여기 저기 그 Occupation Avenue인데요.
아, 근데 저희 지금 시위 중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시위 중이라고요? 시위 중이면은 시위 나가지 왜 전화를 받고 있어요?
네, 시, 그, 시위, 시위 중이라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어이, 미친 동네 아니야 이거! 죄송합니다. 내가 방금 사... 일단 따라가 보자. 사건인 것 같은데? 아! 아니, 급발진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용사님, 지금 앰뷸런스 스토킹하면서 길막하고 차로 치고 다니는 극악무도한 악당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진짜. 아, 괜찮습니다. 아, 네.
세계를 지켜주세요.
아씨. 아, 급, 급정거, 급정거.
안전거리 미확보야.
아, 급발진이래, 씨발. <laughs> 생각이 안 났어. 아니, 저 사람 위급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위급한 거 맞아? 어! 사건이다! 아니, 그...
이젠 아주 사건이 일어나길 기원하면서 는구나.
<laughs>
너 뭐 코난이냐?
아, 아!
용사가 사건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하네.
오밤중에 따라가고 있는 이게 사건 아니냐.
<laughs> 아니, 앰뷸런스가 저거 키고 돌아다니면은 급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 이거는 지금 사건인데 그 지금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야?
밤중에 지독한 스토킹 너무 음침한데.
앞차 생각 뒤차 왜 나만 따라오는 거지? 무섭게.
네가 저거 따라다니는 동안 수천 명이 사건으로 죽었다.
지금 하고 계신 게 스토킹이라는 사건 아닐까요?
너 그냥 일하기 싫어서 핑계 대는 거지?
야식 하는데 택시가 자꾸 따라오네. 무섭다.
여보세요? 백십이죠? 뒤에 이상한 택시가 따라와요.
<laughs>
스토커인가 봐요. 잡아가주세요. 저 너무 불안해요.
안 돼, 이러다가 놓치겠어.
사건을 만들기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한다.
아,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저 사람들? 아!
그러고 보니 얘 지금 변신도 안 하고 이러고 있는 거잖아.
잠시만.
그냥 변태 아님?
아, 어디 갔어?
팩트는 저거 따라다니느라 기름 절반 날렸다는 거임.
저기 무슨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네. 어, 아니요, 괜찮은데 혹시 제가 친구 너무 죄송해서 그러는데 한번 치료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그러면 실례 무릅쓰고 좀 안아드릴게요.
어, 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감, 고맙습니다.
아, 아까 죄송해요. 갑자기 급정거해가지고.
아, 감, 감사합니다.
많이 안 다치셨어요?
네, 괜찮습니다. 저, 뭐 근데 무슨 일이 급한 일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용사가 아니라 용의자 아니냐.
아, 아, 네, 여기에 환자 있다고 콜 받고 왔는데 없네요?
어, 그럼 지금 환자가 없어진 것에 대한 사건인 거죠?
어?
누나, 저도 허리가 아픈 것 같아요.
혹시 탐정분이세요?
아, 아, 그건 아니고요. 전 그냥 일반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네.
도움이 필요하신 것 같아서. 도움이 필요하신 거죠?
아, 네네네. 여기 환자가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오케이, 그럼 제가 금방 주변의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용사님.
네, 잠시만요.
용사님 감사해요.
금방 사람 찾아올게요.
네, 용사님.
사건이 맞았어. 사건이 맞았어! 사건이 맞았어. 갑자기 환자가 사라졌다. 변! 신! <laughs>
지랄 맞든가야.
환자가 사라진 사건이 발생!
여자 맘도 모르고.
이건 정말 심각한 사건이야.
도망가네.
반대라고? 해변가? 오케이. 고마워. 그분 가셨나요? 갔나? 그런 건가? 오케이. 다친 사람도 없고 치료할 사람도 사라졌으니 이거 완전 사건 해결!
와, 진짜 체급이 범위는 상상할 수 없는 범주의 것이다.
칠알맨 드라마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보셨나요? 거기 출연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지랄하지마. 크크크크크.
정신병 강제 입원시켜 그냥.
아, 아씨, 젠장. 오늘 아씨. 어! 사건의 소리다!
강용사님 택시 사적 사용으로 밴 처리하겠습니다.
아, 저, 저는 진짜 <laughs> 사적 사유가 아닌데요. 아, 진짜 전화가. 여보세요, 택시입니다.
네, 여기 택시 정원사 사무소로 와주세요.
정원사 사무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금방 가겠습니다.
네.
사건 발생! 어?
사람을 살리는 건데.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물고기형 택시입니다.
네, 무슨 일이시죠?
살려주세요.
용사님! 제가 네? 지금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다, 용사님.
아, 아 거기 맞으시면 안 돼요.
어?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살리려면 어쩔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하던 거 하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용사님.
네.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
어,
아, 지금 정원 정원 사무사 가고 있습니다.
아, 혹시 벌목장에서 오시는 길이세요?
제 지금 출근 중입니다. 사실 태워야 할 손님이 있는데 어떻게 데려 그 운행할까요?
어, 저는 벌목장으로 가고 싶은데.
아, 수고하세요.
용사님 차 상태가 안 좋아.
가는 길까지 태워다 주면서 이제 좀 돈 좀 벌라 그랬더니 벌목장은 완전 반대잖아.
시민이 도움을 요청했는데 거절. 이 사건은 훗날 세븐알맨의 몰락의 전조로 기억될 것입니다.
진짜!
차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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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노가 따라온네.
뭔 걸 오리너구리가 도로를 배회하노.
아니 근데 이 차 이 꼬라지인데도 어떻게 안 멈추는 거임?
크크크크 니모를 찾아서 도리일.
오, 역주행, 역주행.
택시 부르셨나요?
상태 보니깐 곧 봅슬레이 하러 갈 것 같네.
어, 예,
네, 맞습니다. 총알처럼 빠른 택시. 세븐 택시입니다.
아, 세븐 택시. 아, 네네.
네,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
아유, 벌목장까지 갈 건데 좀 멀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 제가 지도 찍었어요. 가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요.
네.
끝. 마우스 조작 어떻게 해요? 주행 어떻게 해요?
그거 주행 주행 시작 누르면 돼. 그 버튼 버튼 마우스 조작에 주행 누르고 그냥 달리면 그때부터
어, 어,
그 마우스를 어떻게 꺼내는지 몰라가지고요.
측정이에요. 오, 키보드 키보드 O 누르고 O 누르고 주행을 클릭을 해.
이 처음이가지고. O. 아. 네, 감사합니다. 처음이라.
아, 네네.
네, 그 다음에 다시 O 눌러서 끄면 되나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갑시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근데 뭐 이름이 되게 희망차네.
택시처럼 아니 총알처럼 빠른 택시.
어.
아, 택시처럼 빠른 총알이셨구나.
아, 그 안전벨트 매주셔야 됩니다. 진짜 빠르게 가거든요.
아,
네, 안전벨트 맬게요.
네.
아, 택시 돈 좀 돼요?
아, 저도 방금 시작해서 첫 손님이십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택시 폭발한다고 빨리 내리라고.
아니 그까지 가는데 이제 또 많이 나올 텐데.
기름 넣고 가라.
저기 기름 좀 넣고 가도 되겠습니까?
가보자.
정말 죄송합니다.
기름 아니 첫 차인데 왜 기름이 없을까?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이만큼?
차에 기름 넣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 이거 기름 기름 쫙 꽉 찼는데 이거 아마 Alt로 클릭을 하면 될 거예요.
내려요, Alt 좌클릭.
네.
주유구에다 대고 Alt를 누른 상태로 좌클릭.
아, 네, 감사합니다.
노즐을 집어. 그리고 차에다가 Alt 좌클릭.
네.
차, 차에다가 Alt 좌클릭.
아, 이거 죄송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니, 아니.
저 잘못 들어갔어요. 이거 어떻게 꺼내요?
아니 잠깐만. 드럼통에 담겼는데.
언니
이거 어떻게?
이거 왜
이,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나가요?
언니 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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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조금만 빼봐.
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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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래 이게 <laughs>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차에 기름을 넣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언니 차. 다미 언니 안 되겠어.
아니 자뽀라 조용히 해봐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용사님 죽으신 거 아니에요?
네. 아, 괜찮습니다. 저희 바쁘신 거 아니에요?
나는 어, 왜?
아, 그
그러면 어, 이거
담겨 있는 걸로.
아, 그러면 일단은 그 어차피 그 목적지만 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대로 출발하시죠.
없네.
아니 근데 그럼 운전해서 돈은 어떡하고? 제가 이거 내가 가이드 선생님
어떻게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좀 버그 걸린 것 같아서 안 내려져요.
아니, 무슨 아니 누가 보면 우리 나쁜 사람인 줄 오해하겠어 이 양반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기름을 넣어본 적이 없어서요.
택시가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구금 구금 아니다 이거 언니 이거 빨리 가이드.
아니 이거 빨리 오해하기 전에 이거 이거 녹취록 따야 돼 이거.
이거 저 안 나가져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어떻게 하면 트렁크에 들어가지? 잠시만.
아, 진짜 택시를 처음이라 진짜 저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아, 이 택시일이 암만 처음이라도 누가 트렁크에 들어놓나.
모션
괴한둘이 용사를 납치한 사건 발생.
아니, 아니, 가이드 선생님 불렀어. 조금만 기다려봐.
도움.
야, 이거 미치겠네.
도움.
이거 남들이 보면 오해하겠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래, 이거 좀 숨기자 이거. 내 안쪽으로 좀 숨길게.
도움.
예예예예.
남들이 보면 우리가
이상해 이상해.
방금 왔는데 간악한 훈련의 함정에 당한 건가요?
저, 저 이거 노즐이 노즐이 뽑혔는데 어떡해요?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울지 마. 조용히 해.
<laughs>
아이 씨, 이런 진귀한 풍경을 봤나. 이거 사진 한 번 찍어야겠다 이거.
안 나와져.
진짜 어떻게 이런 사람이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아니 저 잠시만요. 이거 사진 찍고 싶어갖고.
제가 안 나와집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야.
왜 항상 이런 일은 이 인간한테만 벌어질까?
네. 이거 근데 저희가 가정 저희가 진짜 드럼통 한 거 아니거든요. 기사님이 그냥 스스로 같이 억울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기름을 넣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했는데 이게 안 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택시를 불렀다.
택시 기사님이 트렁크에 갇혔어요.
늦게 왔다. 폐차를 끌고 왔다.
이거 저희가 공구리 친 게 아니에요.
기름이 없다. 기사가
트렁크로 들어갔다.
볼게요.
아니 잠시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장르가 납치극으로 바뀌었어.
아이고, 이게. 아이고, 이게.
<laughs>
괜찮으세요?
진짜 세븐아를 몰고 다니는구나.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프다고 하면 이 사람은 오해하잖아.
<laughs>
아니, 아니라니까.
우리가 뭐 했어? 우리가 뭐 했냐고!
아니, 진짜 골 때리네,
우리 아무것도 안
안 나와줘.
그냥.
했다고요.
아니, 선생님, 빨리 기사님 좀 꺼내줘봐요.
꺼내주시면 안 돼. <laughs> 안, 아무것도 안 눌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그 본인 스스로 들어가는 게 아니면 여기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게 기름 주유하는 건 줄 알았는데요. 그게 트렁크에 들어가기였는데 그게 안 나왔어. 아, 모션 초기화를 하라고요.
시간 정지 따릉이에 이어 옥문강 택시 등장.
잠시만요.
아니, 빨리 좀 나와봐요,
언니.
어,
기사님. 아.
근데 우리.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우리
아유.
버그였나봐요.
택시랑 합체 부분이라도 틀어야 되나?
버그였나봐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 드디어.
아이고, 다행이다.
아.
아, 이게, 이 사실, 아, 이게 트렁, 이게, 예, 아이고, 제, 제, 죄송합니다.
응, 가이드 양반 비밀로 해줘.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일단,
문짝은 다 뜯어놓으시고.
저희는, 저희는
아, 진-
한 번만
선량한.
어, 예, 아, 이게 모션이 그게 타면서 이게 됐나봐요.
고쳐주고 가면 안 될까? 아, 나 부끄러워 죽겠어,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안전운전. 그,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예, 다시 타시죠.
네, 안전운전. 아유, 아, 예, 예. 아, 나 진짜.
예, 일단 가기 전에 그래도 주유는 하고 가야지 기름이 없어가지고.
와, 기름, 기름 채워야죠. 예, 기름 채우세요.
네, 아, 정말 진짜 죄송합니다.
잠깐.
제가 이거 좀 택시비 깎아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나 노즐을 들어요.
노즐을 잡고,
마츠 좌클릭으로 노 <laughs> 집어넣기.
아, 노즐, 그러니까 이게 노즐을 삽입을 하려고 했는데요.
네.
그게 트렁크로 들어가기가 바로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거 트렁크 말고 다른 차체에다가 대고 해보시겠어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뭐 문짝이나.
아니, 근데 트렁크 들어가면 혼자서 못 나오는가 보네.
아, 이게 버그가 걸렸었나봐요.
아, 아, 이번에 다시 눌러봐봐요. 이번 될 거예요.
네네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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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예, 진짜 감사합니다. 저 택시를 처음이라.
아, 아유, 싹싹하시네.
아유, 뭐, 누, 아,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는 거니까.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저 택시기사 양반 필요한 일 있으면 연락해요.
네.
제 변호사예요.
아, 변호사입니까?
아, 예, 예, 예.
아, 진짜, 저, 감사합니다. 진짜 정의로운 일에 힘써준, 힘써주셔서 저도 히어로입니다.
예.
진짜 세상을 함께 안전한 곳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 정말 이 세상에서 히어로를 하다 보면 법이 필요한 일들도
히어로시구나.
네.
있겠죠.
자, 그러면은 안전벨트 매주세요.
네.
예, 예.
꼭 매야겠어요.
출발합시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금방, 진짜 시간 잘 먹어서 이제 금방 빠르게 가겠습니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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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가기만 잘 가면 돼. 어, 형님 상태 안 좋으십니까?
에휴, 아, 뭐로 가도 굴러가면 되지. 아이고,
근데 이게
다미 언니 상태 안
역주행을.
진짜 정말 지멋대로 안 움직여져.
좋으십니까?
택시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다 면허증 까봐야겠는데, 이거.
아니, 상사리가 다, 어?
잠깐, 이거 맞아? 아니, 일본인이에요, 혹시, 용사님?
아닙니다. 진짜 한국 사람입니다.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일본인인데 지금 도로
용감할 용 사람사 강용사입니다.
사람 사가 있어요, 근데?
달리는 게, 꼴이 이게?
방금 만들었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 잠깐.
아.
진짜 자연스럽다.
진짜인 줄 알았네.
용감한 용사람 다다다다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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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이거.
오!
아!
와, 이제 택시가 아니게
어허!
<laughs> 잠깐만.
되었어.
어허, 어허,
사건인가?
와, 이제 택시가 아니야.
어허! 어허.
위에 뚜껑이 없어졌어.
아, 시원하니 좋네요.
에어컨이 필요 없는 친환경 택시입니다.
요즘은 뭐, 뭐,
아,
지구도 살리는 세븐맨!
미, 미니멀리스트 뭐 이런 거 있던데.
아니, 세븐 칠알맨!
어, 목적지 가기 전에 유서를 써야겠는데.
<laughs> 아, 유서 전달할 사람이 필요하신, 이제 해주신 거죠?
어, 뚜껑 넣어놔야 되겠다. 지금 이거
가족분들에게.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요?
먹으면서 가면 코인 들어오나요? 이거, 이거 중앙선 먹으면서 가면 무슨 마리오처럼 코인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들어오는 거 아니죠?
택시 기사는 트렁크에 들어가지를 않나.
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띠리리리리리 띠리리.
어, 야,
보너스 점수 나올까봐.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나. 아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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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제가 깎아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첫 운행이라.
레이싱 선수 출신인가 봐.
아유, 안 되겠네, 이거.
선생님, 그 도로 중앙으로 자꾸 가지 마시고, 예.
네.
그 차선이라는 거를
아이고, 설마, 아유, 저 택시 저기도 가네, 아유. 아유, 좀 느렸으면 갈아탔는데, 이거, 아유.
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택시가 저 꼬라지가 된 거죠?
아유, 택시비가 이거 내가 지금 이걸 사십일만, 사십이만 원을 내가 받고 타야 되는 게 아닌가.
인질극인 거죠, 지금
응?
이거 차 생긴 게
벌써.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뒤에가 앞인 거 같은데
아, 지금 훈련하려면 돈 내야
응, 응,
거꾸로
되는데.
진짜
응, 응.
가는 중이.
첫 손님이기도 하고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제...
속도 줄여! 속도!
아, 첫 손님이자 마지막 손님이겠네. 이거 죽겠어, 다 같이. 아, 여기, 여기 세워요, 여기 세워.
네, 감사합니다.
복잡하다, 더 들어가면.
네.
아, 됐어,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 저기 주행 종료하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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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이거 지금 오십일만 오천구백 원 나왔는데요.
네.
제가 반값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반값이면 그 육십오만
감사합니다.
잠이야.
원인데 이게 삼십만 원을 제가 용사님한테 직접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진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천만, 십만. 밥은 먹고 살아야죠.
아, 진짜
그럼요.
뭐야, 이제 온 거야?
고맙습니다.
아유, 남는 것도 없어.
돈 들어갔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아유, 알았어요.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구시계
좋아요,
아, 예,
잡혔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크크크크.
번호 좀 주고 가요.
번호.
이거 콜 오면은 전화 피해서 받게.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그 일단 도움이 되신 거죠?
주세요, 전화번호.
목적지까지.
아, 예, 도움이 됐습니다.
아, 예, 저 그러면은 도움이 됐다니 정말 오늘도 사건
너, 네, 네?
근데
해결!
뭔데?
그럼 이만.
기름값 마이너스에 택시비까지 대신 내고 차 수리비에 당신 해고야 해고.
세상을 도왔다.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네 현금 천이백육십이만 원인데 돈 번 거 맞아?
어? 어떻게 된 건데요? 돈을 뜯겼다는 게 뭔 말임?
너 돈 뜯겼다고.
어떻게 청구를 당하는 거야?
알피아님?
아, 나 이거 진짜 처음이라 몰라.
저 사람이 돈을 청구해서 네 지갑에서 돈 나간 거라고?
아, 그래?
차는 히어로 커스텀 카고 돈은 시민분 힘내시라고 드린 건데 억까 뭐지?
네가 삼십만 원을 줬어.
어떻게 준 거지 이거를?
다미씨 사회공부도 시켜주셨구나. 은인일세.
아, 근데 나 이거 지금 히어로 복장이잖아. 히어로 복장으로 이거 사기 먹었다고 하면 내 명예 실추되는 거 아니야?
사건 발생. 히어로가 호구당했다.
아니, 이러면 내 명예가 실추되는 거야.
가서 싸워라 빌런이다.
제발 무언가를 클릭하기 전에 문구를 읽어보세요.
근데 존나 멋있게 사건 해결 외쳤는데 다시 가서 돈 달라 하기 좀.
빨리 가오가 있지.
어떻게 죽인 너가 수락 눌렀잖아.
솔직히 니 운전하는 꼬라지 보면 니가 돈 내는 게 맞아.
나
트렁크에 끼고 사진 찍히고 돈 뜯기고.
그냥 어려운 사람 찾아다니면서 돈 주고 사건 해결.
아,
지금 전체 봐라 연락 달라잖아. 겨울 신사 가오 챙기다 얼어 죽었다더라.
아이, 아니야, 난 사기당한 게 아니야. 알면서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돈을 줬을 뿐이야. 용사는 사기 같은 거 안 당해. 사건 해결한 거야.
끝났어. 어디 가서 도장 찍으란다고 읽지도 않고 막 찍지 마라 진짜 크크크.
아니, 난 사기 안 당했어. 아니야, 난 사기 당한 거 아니야. 알면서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서 도와준 거야. 사건 해결이야. 난 사기 안 당했어. 용사는 사기 같은 거 안 당해.
이거 차 때문에 돈 계속 뜯기는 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지랄하지 말고 채팅을 바라고 돈 준다잖아.
됐어!
넌 뭐 계약할 때 꼭 누구 데리고 가라 꼭.
사건 해결이 응지을일 사고뭉치련.
용사는 사기 같은 거 안 당해. 알면서 준 거야. 하!
호구는 자기는 호구가 아니라 착한 거라 하지.
피가 없습니다, 용사님.
피가 없다고요?
예, 피가 없습니다. 이 체력 회복할 수 있는 곳으로 가주시면 안 됩니까?
바꿔봤자 금방 저렇게 될 거란 나쁜 말은
아! 알겠습니다. 지금 도움이 필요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일단
피를 회복할 수 있는 그곳으로.
피를 회복할 수 있는 그곳으로.
안녕하세요.
오케이.
마로씨 어디 갔어?
한 명 더 태워야 되는데 이게 어디 가셨지? 용사님, 저희 사람이 피해 복전에 그 도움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을 잃어버렸다고요?
여기서 차
인상착의는 어떻게 되시죠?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그 마로라는 이름이고 그 머리가 그 뭐 닭벼슬처럼 그 초록색으로 솟아 있습니다. 그
초록색으로 솟아 있다고요? 어머, 이거 큰일이잖아.
맞습니다.
지금 당장 사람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그 아마 이 멀지 않은 곳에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브금 좀 깔고. 어, 뭐야? 어, 이분이 혹시 찾고 계신 그분입니까?
네. 예,
맞습니다.
마로씨 맞나요? 도움이 된 거 맞나요?
맞습니다.
오케이.
초록색이 아니라 파란색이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다 가다가 멈춰요.
오늘도 사건 해결!
용사씨, 용사씨! 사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용사씨, 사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피를 회복하는 장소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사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시간 내에 지도에 표시되는 곳으로 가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남았습니다.
네, 삼 분 내에 가주세요.
삼 분 내로.
가주십시오. 이것까지 하면 진짜 저희의 히어로입니다, 진짜.
승리입니다. 예.
덕분에 살았습니다.
삼 분 내로
가주세요.
용사님은 근데 그 동료는 없으십니까?
네.
아,
용사는 평범한 다른 무고한 사람들의 힘을 빌리지 않습니다.
뛰시나 보다.
용사가 아니라 그냥 호구새끼네.
이게 약간 그거네, 그 그 블랙이신 거네, 블랙이신 거.
이거 동네 바보 아니냐.
아, 블랙은 혼자 다니는구나.
또 혼자 다니잖아요, 형님이.
음.
또 배트맨 같은 거라 할 수 있지. 쉽게 생각하면.
약간 근데 택시를 이런 거 몰고 다니면 아이고야.
용사님, 용사님.
피 깎인 김에 관짝 탄내 같이 묻히면 할인되나?
아이고,
이 분 남았어요.
네.
약간 이런 모습을 보고 동료들이 다 도망간 게 아닐까요?
<laughs> 이거 용사님 무거운 것 같습니다. 내려주실 수 있습니까?
젠장!
저희가 가겠습니다.
젠장 기름이 없다. 일단 다들 내리시죠. 저를 따라오세요.
네.
야, 따라가!
빨리, 시간이 없어. 이 분 내로 가야 돼.
갑니다, 용사님.
용사님.
저를 따라오세요. 빨리.
네, 용사님.
용사님, 제 몸에 힘이 빠집니다, 이거.
괜찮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숨이 찹니다.
좌회전으로 이 정도 임팩트인가 싶은데 이건 또 뭐야?
들쑥날쑥.
브금 틀고 달리자.
여기 맞습니까?
크크크크크크크.
아니요, 저 빨리.
나는 분명 택시를 불렀는데 왜 뛰고 있지?
지를 보고 따라와. 좋아, 잘하고 있어. 밀어줘. 동료를 밀어줘. 이럴 수가!
동료를 밀어줘.
용사님, 아이고.
미안하다, 택시 타고 가라 했는데 너는 안
일단 이쪽으로, 일단 남으신 분들 이쪽으로. 일단 줄건 줘.
용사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허리 허리 시간이 없다.
잠깐만, 아직 삼십 초 남았다. 괜찮아. 아! 아, 미션
사건 해결 실패. 실망입니다, 용사님.
아! No!
타임어택 사건은 처음이라.
용사가 죽였어. 사건을 해결 못하는 용사가 있다. 용사 자격 박탈아님, 너 용사 맞아?
아, 죽여네. 사람이 쓰러지지만 않았어도 이거 사건 해결이었는데 용사에게도 시련이 있는 법이야. 잠시만요. 그래도 아까 택시 사건은 해결했으니까 일단은 일 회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용사는
이게 용사 입에서 줄건조를 차라리 안 하고 실패했으면 모르는데 구질구질하게 실패함.
사건 실패한 횟수.
용사님, 혹시 나중에 제가 피를 흘리면서 길에 쓰러져 있으면 못 본 척 지나가주세요.
일단 용사, 용사는 자기가 사건을 실패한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 사건을 계기로 히어로 등록제를 추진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게 된다.
횟수도 외면하지 않아. 이 일회를 바탕으로 더 강해질게. 강해질게. 진짜
이런 시련으로 강해지는 거지.
강해질게. 미안해. 강해질게.
아, 아, 이해됐습니다.
어,
이해됐습니다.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어, 칠할맨.
여러분들.
이 양반은 뭐야 이거?
어, 용사님 오셨습니까?
뭐야, 용사 무슨
용사님 오셨다.
이번
강용사.
예, 사, 살려주세요.
이번 사건은 실패한 건 처음입니다.
아이고.
하지만 이번에 실패를 계기로 더 강해지는 용사가 되겠습니다.
무슨 사건을 한겨?
제가 아니 자, 잠시만 어떤 사건이죠?
응원합니다.
삼 분 안에 우리를 화자 언니한테 데려다주기.
아, 자, 히어로가 택시도예요?
무슨 일이야?
정말 아, 예.
아이고, 용사 씨 실패할 수도 있는 거지.
정말
너무 걱정 말어.
용사
콩밥특별시를 위해 열심히 정의를 지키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용사 씨 덕분에 그래도 우리가 삼 분 좀 늦었지만 만나긴 했어.
네, 진짜 늦었지만 그래도 이번에 실패를 계기로 진짜 열심히 강해지겠습니다.
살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런 의미에서 택시비는 받지 않겠습니다.
아, 그냥 택시기사구나.
이거 완전 자원봉사하고 다니는 참된 용사네요.
용사는 자기의 실수도 외면하지 않아. 오늘은 옷 입고 하루 종일 용사 일만 해볼까?